오늘은 우리가 어, 방금 제가 기도에도 했습니다마는 어, 이번 우리 고난주간의 전체적인 구원의 어, 그 과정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월화수는 창조, 타락, 구속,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다음에 인간이 어떻게 타락을 했고 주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속해 주셨는지, 그리고 우리가 목금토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다루려고 합니다. 오늘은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죄 짓기 전에 인간이 어떠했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코로나십구로 이렇게 두려워하고 떠는데 이것하고 최초의 인간하고 어떻게 다른가 하는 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말이 뭐냐 그러면 먹고 살기 위해서라는 말이죠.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데, 먹고 살기 위해서 사는데 우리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 아니냐, 우리가 이런 말을 참 많이 하거든요. 먹고 사는 게 정말 중요하지요. 물론 여기에서 말하는 먹고 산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먹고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남들보다 잘 먹고 잘 사는 게 목적이죠. 우린 그렇게 사는 거예요. 좀 더 많이 배우고 좀 더 많이 가지고 좀 더 누리는 이유가 뭐냐? 남들보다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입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향해 달려가죠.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 사회적 거리를 두기를 합니다. 왜? 살기 위해서요. 먹여주기 위해서 국민들에게 최대 백만 원도 주고 어려워질 경제를 염려하기도 하는 겁니다. 먹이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이유가 방금도 얘기했습니다마는 먹고 사는 것과 관련이 돼 있고 사람들의 최고 관심사가 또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의 모든 관심이 여기에 쏠려 있는데 여기에 관심을 기울이다가 우리가 정작 놓친 게 하나 있어요. 왜 사람이 먹고 사는데 모든 걸 다 걸게 됐냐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원래 그런 거 아닙니까? 사람은 본래 먹고 사는데 전 모든 걸 다 쏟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원래 인간은 먹고 사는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왜 사람이 먹고 사는데 열심을 내는가? 저주받아서 그렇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이요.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그랬어요. 사람이 저주받지 않았으면 먹는 문제에 골머리를 앓을 필요가 없었다는 말입니다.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 이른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수고하지 않아도 됐고요. 천만 원 대출받기 위해서 새벽부터 은행에 줄 서지 않아도, 국가에서 준다는 백만 원 나도 받을 수 있을까 고민하지 않아도 먹을 곳이 곳곳에 넘쳐났었습니다. 창세기 이 장 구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 보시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나아가 사람이 저주를 받지 않았으면 평생 죽음의 두려움에 매여 살 이유가 없었어요. 자, 방금 제가 먹는 문제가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랬어요. 근데 이제는 죽음의 문제도 사실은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었다는 거예요. 코로나십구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할 이유도, 예배를 드리지 못해서 힘들 이유도, 병에 걸리거나 나이가 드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저주받기 이전의 사람은 영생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반드시 먹으면 죽으니까 안 먹으면 어떻게 돼요? 영생하는 겁니다. 그게 인간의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먹는 문제, 사는 문제, 그건 본래 인간의 관심사가 아닙니다. 그러니 보십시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지 않았다면 인간이 저주받을 일도 없었고 먹고 사는데 우리의 모든 걸 쏟을 이유도 없었어요. 그러니 먹고 사는데 삶의 전부를 쏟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거기에 투자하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왜곡된 거예요. 먹고 사는데 전부를 거는 이 잘못된 인생을 바로잡아 우리가 바르고 가치 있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리신 결단이 뭐냐? 그게 십자가예요. 그게 십자가라고요. 그러니까 십자가가 뭐냐? 여러분, 생명입니다. 십자가는 먹고 사는 것 뛰어넘는 게 십자가예요. 하나님이 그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우리에게 덤으로 주신 게 뭐냐? 먹고 사는 것, 그냥 하나님이 다시 주는 건요. 그걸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뭘 회복시켜주고 싶으신 거예요? 창조의 본래적인 목적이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게 회복이 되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믿으면 우리의 삶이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먹고 사는 것에 모든 것을 걸고 거기에 매여 살아가는 삶을 뛰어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 믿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믿는 사람하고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은 그 삶의 방향도 다르고 삶의 목적도 다르고 삶의 과정도 다르고 다 다른 거예요. 우리와 그들이 같은 세계에 같이 발 디디고 산다고 해서 여러분 똑같은 게 아니에요. 전혀 다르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어제 원죄가 뭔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부터 창조, 타락, 구속, 믿음, 소망, 사랑, 그리고 부활주일날 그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우리가 다루게 될 겁니다. 우리가 제대로 신앙이 뭔지, 믿음이 뭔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살아가는지 뭔지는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의 모습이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일 장 이십칠 절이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랬어요. 형상이 영어로 이미지입니다. 이미지예요. 그러니까 뭘 닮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미지요. 여기서 말하는 이미지는 생김새가 아니라 속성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생긴 게 없기 때문에 막 하나님이 우리처럼 생겼다 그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속성을 닮았어요. 예를 들면 선함의 속성, 배려함의 속성, 이런 기본적인 속성을 닮았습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은 죽지 않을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왜 죽지 않을 가능성이라고 그러냐면 죽을 수도 있었거든요. 그게 선악과예요. 최초의 아담 하와보다 우리가 더 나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죽음의 가능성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사는 것밖에 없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영생밖에 없어요. 더 이상 죽는 게 없다. 그러니까 아담보다 우리가 더 나은 존재예요. 물론 예수님을 믿어야 되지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반드시 죽습니다. 반드시요. 왜 죽습니까? 그게 죄예요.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관계만 잘 유지한다면 죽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먹고 살기 위해 노동할 필요가 없었어요. 먹을 것이 동산 곳곳에 널려 있었고 동산지기이신 하나님이 너무 잘 가꾸었기 때문에 먹고 싶은 것, 가지고 싶은 것은 언제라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먹는 것 갖고 싸우지 않았어요. 내가 더 많다, 네가 더 많다, 그런 것 가지고 아웅다웅하지 않았어요. 본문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뭐라고요? 그대로 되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아담과 하와는 뭐 했을까요? 먹기 위해 노동할 필요도 없고 영원히 살기 위해 수고할 필요도 없으면 도대체 아담과 하와는 뭘 했을까요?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로 무위 도식하는 아이들이 적지 않지요. 우리는 무위 도식하면 최고인 줄 아는데 한 한 달 해보니까 그게 최고가 <laughs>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고역입니다. 그게 먹고 사는 거 다 주고 놀고 먹이는 것만큼 고통스러운 게 없어요. 그걸 뭐라고 그럽니까? 사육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다 사육시킨단 말이에요. 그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럼 아담과 하와는요? 단순히 먹고 사는 것을 넘어서서 가치 있는 일을 했어요. 그 가치가 뭐냐? 하나님 기쁘게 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의 조력자다 그럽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정복하고 다스리는 게 뭐냐? 정복은 마음대로 하는 거고 다스리는 건 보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에게 두 가지 사명이 주어진 거죠. 이걸 토대, 이걸 종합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한 것처럼 하라는 거예요. 네가 먹어도 좋고 가져도 좋지만 내 마음을 가지고 다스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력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을 닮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의 행복이 뭐냐? 먹고 사는 것을 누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도와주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걸 보는 것, 그게 행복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인간의 죄일되는 목적을 뭐라고 그러냐 그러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겁게 하는 것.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 먹고 사는 게 사람의 본래적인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먹기 위해 노동한 게 아니고요. 영생의 가능을 가졌으니 죽음의 두려움에 매이지 않았으니 실수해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다 봐줄 거니까요. 뭐만 잘하면 돼요? 열심히 하나님만 잘 섬기면 돼요. 잘할 필요도 없고 완벽하게 해낼 필요도 없어요. 그저 열심히 최선만 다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어떻게 좋았다고요? 심히 좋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지어놓고 동산에서 뛰어다니는데 먹을 것 풍성하지요. 영원한 생명도 가졌지요. 그런데 그들이 보니까 그저 나무 밑에 앉아서 누워 자는 게 아니고 나의 영광과 나의 기쁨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데 그것 보니까 하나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아서 어떻게 해요? 에덴 동산에 더욱더 먹을 것이 차고 넘치게 해 주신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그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먹고 사는 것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해요. 왜요? 보시기 심히 좋았다 그랬잖아요.
우리의 행복이 하나님의 행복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은 먹고 사는 문제 걱정하지 않도록 하신 거예요. 사람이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먹고 사는 문제에 뛰어든 거예요. 그렇잖아요? 선악과 안 먹으면 되는데 거기 뛰어든 거예요. 그게 인생입니다. 이 세상에요, 그저 사람들이 먹고 사는데 욕심만 안 부리면 굶어 죽는 사람 아무도 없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왜 아프리카 사람 굶어 죽지요? 사람이 욕심을 내서 그래요. 먹고 사는데 자꾸 욕심을 내니까 어떤 사람은 많이 가지고 어떤 사람은 굶어 죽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속경륜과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고 최초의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복원시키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타락 이전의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영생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오늘 확인을 했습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즐거움이 되기 위해서 창조물 중에 유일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 그걸 잊으면 안 돼요. 다른 누구도 이걸 회복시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귀하게 지은 존재, 하나님이 말할 수 없을 만큼 사랑했던 존재, 다시 그것을 회복시켜 먹기 위한 노동의 고단함과 죽음의 두려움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 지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먹는 것에서 자유하고 죽음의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창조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기를 하나님은 그렇게 고대하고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이번 한 주 동안에 누리고 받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새롭게 거듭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